안녕하십니까. 예, 오늘 또 이래 영상을 이래 활짝 열어봅니다. 오늘은 다른 게 아니고, 어, 저 한 일주일 전에 올린 거 깜짝 이벤트, 한 달 만에 나온 깜짝 이, 이벤트 그 영상 있지 않니까? 예, 그거 이제 그, 그죠? 예, 그 아쉬워 갖고 이제 거기 이틀 만에 이제, 이제 그 거의 다 이제 나갔는데 조금 남은 게 있니다. 예, 남은 거 있으면은 꼭 좀 찍어 달라고, 그죠? 예, 문의 전화가 많이 와갖고 그 남은 거라도 내가 오늘 찍어주고, 그리고 신상품 화분 그거 이제 그 몇 가지 섞어 갖고 내가 찍어 줍시다. 예, 오늘도 그죠? 예, 즐겁고 행복한 하루 그래 보내시고 계시니까 나는 그래 보내고 있니다. 예, 오늘은 <clears throat> 그래도 한참 동안 우리가 또 이제 저 이행시를 안 했지 않니까, 그죠? 예, 이행시를 한 개 해봅시다. 뭘로 할까요? 저 생각이 잘 안 납니다. 어, 그죠? 다육도 했고 화분도 했고 영주도 했고 지역 특산물로 하시도 요번에는, 그죠? 예, 오늘은 이제 그 이행시, 이행시가 아니고 지역 특산물, 그 지역에 사는데 뭐가 이제 유명한 거고 유명한 특산물을 댓글로 이래 남겨주시면은 고맙겠니다. 혹시 아니껴 또 그거 보고 그 지역에, 그죠, 가갖고 그 특산물을 사러 가자니까. 예, 나 영주는, 어, 영주는 한우하고 풍기 인삼, 예, 한우하고 인삼이 굉장히 유명하다. 예, 유명해갖고 요 우리 영주는 이제 지역 특산물이 한우 그리고 인삼이시다. 예, 그렇게 이제 댓글 이래 남겨주시면 고맙겠니다. 이제 오늘 또 이제 영상을 그 남은 거, 그죠? 예, 단 하루, 그죠, 해갖고 단 하루 이제 그 내일 밤 열두 시까지, 예, 그렇게 이제 그 그거를 단 하루 이제 영상을 찍으러 가봅시다. 영상을 이제 찍으러 가기 전에 또 이래 매장 전경 잠깐 요러 이제 쭉 보여줄게요. 예. 그래 보시면은 요렇게 쫙 돼 있지 않니까, 그죠? 쫙 돼 있는데 우리는, 어, 여기 보시면은 우리는 온 식구들이 다 이렇게 그 도자기 공장을 합니다. 장인어른도 공장하고 삼촌도 공장하고 형님도 공장하고 처남도 공장하고 처형도 하고 나도 하고 이래 다 이래 합니다. 그래갖고 여기에 이제 여기 영주가 이제 본사시다, 본사. 그래갖고 여기에서 그죠, 택배를 다 보내자니까. 예. 이렇게 요 이제 요런 이제 그 화분 이제 전시해 놓은 하우스가 어 네 동이 있습니다. 네 동. 예, 네 동이 있고 또 이제 그 다육이 하우스가, 그죠? 예, 큰 동이 다섯 동이 입니다. 다섯 동. 예, 구경 오셔도 멋집니다요. 신상품 화분 요렇게 쭉 있잖니까. 예, 요런 거는 이제 저 요전에 영상 보면 꽃 화분 영상, 예, 그거 보고 주문하시면 됩니다. 뭐 물 화분도 올려놨고 여러 가지 영상 올려놨잖니까. 예, 거기에서도 이제 주문하시면 됩니다. 이제 오늘 이제 요렇게 이제 영상을 잠깐 이래 보여줄 수 있겠네. 영상 찍으러 가시다. 요 찍기 전에 우리 요 그죠? 예, 분갈이 흙 배양토 열한 가지 섞였는 거 내가 요래 보여주고 영상 찍으러 가시다. 상토, 펄라이트, 마사토, 강모래, 마이너스 난서, 제올라이트, 그죠? 에스라이트, 산야초, 뭐 저곡토, 녹소토 이렇게 열한 가지를 다 섞어 놨습니다. 다 섞어 갖고 아주 다육이를 잘 클 수 있도록, 탄탄하게 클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그 섞어 놨습니다. 내가 또 이제 거의 다육이 농사를 이십 년을 짓지 않니까 이십 년 동안 노하우로 이 다육이 흙을 멋지게 열한 가지를 섞어 놨으니까 안심하고 쓰셔도 됩니다. 예, 요게 보시면은 가격도요 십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이고 이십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이시다. 요거는 택배비가 포함된 가격이시다. 택배비가 포함된 가격이고 화분하고는 별도 배송됩니다. 그 점도 꼭 좀 기억해 주소. 예, 이제 일 번부터 찍으러 가시다. 요게 이제 오늘 하루 일 번이시다. 하루 일 번. 예. 수량은 굵고 많지가 않습니다. 예. 그 점도 좀 기억해 주소. 예, 그 요거 남았는 거 이제 찍어 달라고, 그죠? 예, 그 저기 문의 전화가 많이 와갖고 남았는 거 요래 찍어 주는 것이다. 요게 하루 일 번인데 다섯 개에 이만 원이시다. 다섯 개 이만 원. 요게 이제 요번에 이제 요거 이제 다 떨어지면은 또 이제 한 달 정도 기다려야 됩니다. 예, 한 달 정도 기다려야 되겠네. 한 달이라 그러면은 봄이 거의 그 중간쯤 갈 때 이렇게 있겠네. 빨리 빨리 준비하셔도 괜찮겠니다. 예, 남은 거라도 이제 요 저기 갖고 가서, 예, 요게 다섯 개에 이만 원이시다. 다섯 개 이만 원. 그리고 사이즈도 이제 한번 재보시다. 예, 한 달 동안 요거 이제 또 못 팔잖니까. 지금 이제 일주일 지나서 있겠네. 한 이십 일 정도 남았니다. 이십 일. 예, 요렇게 넓이가 십이 점 오, 또 높이가 십일에 되잖니까. 사이즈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. 요렇게 밑에는 숨을 잘 쉬고 물마름 좋게 해놨습니다. 요게 이제 하루 이 번이시다. 하루 이 번. 하루 이 번인데 높이가 팔 점 오, 또 넓이가 요 십 요래 됩니다. 종이컵도 이렇게 넣어갖고 보여줄게. 요렇게 깔끔하게 들어갔잖니, 그죠? 예, 요렇게.
이것도 열어 보시면은 다섯 개에 만 삼천 원이시다. 다섯 개 만 삼천 원. 요게 이제 삼 번이시다. 삼 번. 예, 지역 특산물 댓글 남기는 거 잊지 마소. 예, 영주는 그죠, 인삼 그리고 소고기가 유명하이다. 영주 오면 소고기 엄청 싸이다. 예, 엄청 싸있겠네. 영주 오시면 그냥 가지 말고 소고기 사갖고 가서 내한테 물어보면 좋은 데 가르쳐 줍니다. 예. 그리고 넓이가 구, 그리고 높이가 요 보시면 팔 요래 되지 않니까, 그죠? 예, 종이컵하고 이렇게 비교해 놨지 않니까. 요것도 다섯 개에 만 삼천 원이시다. 다섯 개 만 삼천 원. 요거는 말 그대로 콩분이시다. 콩분. 콩분인데 높이가 오 점 오, 뭐 요거는 육 요래 됩니다. 그죠? 넓이도 요 보시면 오, 요거는 육, 요거는 오 점 오 점 오 오 이래 됩니다. 그죠? 예. 요거도 열 개에, 그죠? 예. 열 개에 만 오천 원이시다. 요게 요래 보시면은 그죠? 예. 요 높이가 요 팔, 또 넓이가 요 십이나 되잖아요. 넓이가 십이, 그죠? 넓이가 십이나 되고, 예. 종이컵도 이래 넣어갖고 이래 보여줄게. 요렇게. 요거는 이제 신상품 화분인데 요게 그죠? 요 사이사이에서 숨을 다 쉬니다. 예, 숨을 다 쉬게 해놨니다. 요 유약을 요렇게 사이사이에 이렇게 했는데 보기보다 이래 저기 그 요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쉽게 보면은 훨씬 더 이쁘이다. 요게 이제 그죠? 예, 오 번 해갖고 다섯 개에 만 오천 원이시다. 육 번이 요거 신상품 화분 아이케. 육 번이 요래 신상품 화분인데 요게 원래 한 개에 만 오천 원짜리시다. 한 개에 만 오천 원. 예. 높이가 구고 넓이가 십이 점 오나 되잖니까. 요게 한 개에 만 오천 원짜리인데 요렇게 골고루 요렇게 다섯 개 해갖고, 그죠? 예, 다섯 개 해갖고 요거, 그죠? 예. 반값도 안 되더라. 그죠? 예. 다섯 개 하면 원래 한 개 만 오천 원이면 칠만 오천 원 아이까. 반값도 안 되더라. 신상품인데 내가 깜짝 이벤트 해줍니다. 하루 이벤트 해갖고 다섯 개에 삼만 오천 원이시다. 요거는 아무 영상에도 없니다. 요게 이제 칠 번이시다. 칠 번. 칠 번도 요게 롱분 아이케. 롱분. 요 높이가 십육이나 되잖아요. 십육. 그리고 넓이도 요 보시면은 그죠? 십, 십 점 오 이래 됩니다. 예. 종이컵도 이래 비교해 놨잖아요. 그죠? 종이컵 비교해 놨고 또 요렇게 쭉 보시면 요렇게 밑에 그죠? 물마름 좋고 숨 잘 쉬게 해놨니다. 요게 이제 하루 칠 번이시다. 하루 칠 번. 하루 칠 번인데 다섯 개에 이만 오천 원. 이만 오천 원에 드린다. 한 개 만 원짜리인데 그죠? 예, 오천 원에 드리는 것이다. 중간 마진을 빼고, 그죠? 소비자하고 직거래로 해갖고, 그죠? 예, 중간 마진을 그 장사하는 사람들한테 주는 마진을 다 그대로 그 우리 고객님들한테 돌려드리는 것이다.
요게 이제 큰 대자분이시다. 대자분. 예, 대자분도 높이가 요 보시면 십이나 되잖니까. 십이나 되고 또 넓이도 요 보시면 엄청나게 넓잖니까 십칠이나 되잖니까 십칠. 그죠? 예. 종이컵도 이제 넣어놨지만은 그죠? 예. 십칠 대자분 굉장히 큰 것이다. 이것도 밑에 물마름 좋게 해놨니다. 요것도 원래는 요게 이제 만 팔천 원 정도 안 될니까. 근데 이제 세 개 갖고 이만 사천 원 주니까네 만 팔천 원짜리를 개당 팔천 원밖에 안 되게 드리니다. 요게 세 개에 이만 사천 원이시다. 요게 이제 오늘 아침에 나온 따끈따끈한 이제 신상품 아 이렇게 따끈따끈한 신상품. 요거 이제 오늘 아침에 처음으로 출시되는 것이다. 높이가 십일 점 오, 십이 정도 되고 넓이가 요 보시면은 십사에서 십사 점 오나 됩니다. 굉장히 크죠, 그죠? 예, 컵도 이래 넣어갖고 보여줄게요. 굉장히 큰 사각 화분이시, 사각 대자분이시다. 요것도 원래 소비자 가격은 요게 삼만 원 아이게 삼만 원. 그죠? 삼만 원인데 고마 그죠? 오늘 이제 그죠? 예, 신상품 출시 기념해 갖고 요거를 그죠? 예, 두 개에 그죠? 예, 두 개에 이제 두 개에 요거 삼만 원에 줬뿐이다. 한 개 삼만 원짜리를 두 개에 삼만 원 드립니다. 요것도 오늘 나온 따끈따끈한 신상품 아이켜. 예, 오늘 처음으로 나왔는 것이다. 이렇게 이제 앞으로 계속 이게 출시가 됐겠시다. 요것도 이제 아주 큰 대자분 아이켜. 높이가 십일, 높이가 십일이고 넓이가 요 보시면 거의 십사나 되잖아요. 십사, 십삼 점 오, 십사 이래 됩니다. 요것도 원래 한 개에 이만 원짜리 있으시다. 한 개에 이만 원. 한 개 이만 원이면 세 개 하면 육만 원 아이겨. 그죠? 예, 육만 원인데 요것도 이제 반값으로 해서 세 개에 삼만 원 드립니다. 세 개 삼만 원. 이건 아주 큰 왕왕특대 이렇게 왕왕특대, 아주 큰 왕왕특대, 왕왕특대인데 그죠? 예. 높이가 십육이나 되잖아요. 높이가 십육. 그리고 넓이가 무려 엄청나게 크다. 예. 무려 넓이가 넓이가 무려 이십일이나 되잖아요. 이십일. 그죠? 요거는 창 아주 대품 큰 거 심으시든지 모둠을 심으시든지 이러면 됩니다. 요 굉장히 크잖니까 그죠? 아주 큰 건데 이게 원래 요게 한 개 삼만 원이시다. 한 개 삼만 원인데 그죠? 예. 요 한 개 삼만 원인데 요것도 이제 두 개에 삼만 원 줍니다. 두 개에 삼만 원. 요게 이제 그 마지막 십이 번이시다. 예, 십이 번 높이가 구 점 오, 넓이가요 십이 점 오, 십삼 이래 됩니다. 그죠? 예, 십이 점 오, 십삼 되고 종이컵도 이래 넣어갖고 밑에 물마름 좋고 이렇게 잘 해놨니다. 요렇게 세트로 요래 나가는데 요것도 그죠? 예, 요 개당 원래 요게 팔천 원짜리시다. 팔천 원짜리인데 반값으로 해서 그죠? 개당 사천 원에 다섯 개 이만 원에 드립니다.
오늘도 이래 영상을 이제 끝까지 봐주시고, 그죠? 항상 우암도예를 그죠? 지지해 주시고 이래 아껴 주셔갖고 고마워이다. 예, 고맙고 오늘 저녁에도 만나는 거 잡수소. 뭐 인생 뭐 있니까 만나는 거 잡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이 저기 우리 이행시 말고, 그죠? 예, 지역 특산물 그거 좀 이제 댓글로 이래 쭉 달아줘서, 예, 이 달아갖고 그 지역에는 뭐가 맛있는 동, 그죠? 택배로 또 이제 시켜갖고 뭐 볼라고 그래니다. 예, 그 지역 특산물 뭐가 유명한 동 그거 좀 가르쳐 주소. 영주는 인삼하고, 그죠? 예, 풍기 인삼하고 어, 소, 저 한우가 굉장히 유명하이다. 예, 한우가 여기는 국거리도 딴 데는 뭐 얼마 하는지 모르지만은 우리 영주는 국거리도 만 삼천 원, 뭐 만 사천 원 요래밖에 안 합니다. 예, 그리고 소, 소, 소 또 이제 그 우족 같은 경우에도 키로에 여기는, 그죠? 예, 키로에 뭐 그죠? 한 만 원 정도밖에 안 합니다. 이게 굉장히 싸, 영주는요, 소고기가. 그래갖고 영주는 소고기 엄청나게 싸이다. 예. 이게는 나중에 영주 이래 들르시면은 소고기 사갖고 가든지 잡수고 가서, 예, 모르면 내한테 물어보소. 예, 또 다음에 보시대. 간이다. 오늘 저녁에 만나는 거 잡수소.